자, 드디어 이만큼 자른 머리를 기부를 하러 갈 겁니다. 자를 겸 머리 관리할 겸 기부도 한답니다. 오래 길렀지만 그래도 뭐 기부하는 데에는 후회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번에 기부는 3번째. 제가 드디어 3번째 머리 기부를 한답니다. 약간 그래서 이제 머리카락을 자르러 갈 건데요. 이게 뭐냐면 머리 단발을 하기 전에 하고 싶은 머리 그래도 한 번쯤 해보고 자르자 하면 후회가 없을 것 같아서 흰머컷을 해봤는데 망했어요. 이 머리 길이에 맞춰서 뒷머리를 이제 자르려고 합니다. 긴 머리 안녕. 잘가. 긴 머리 잘가. 고고 자르러 가볼게요.
뒤에서 찍어. 아, 그냥 찍어도 돼. 잘 나오는 거 맞아? 차 어디다 대? 그냥 가게 앞에다 대?
가게 앞에다 해야지.
아이씨, 겁나 잘랐다. 어우, 어러러러러러.
이 정도면 귀 밑 6cm? 이쁘네. 그래도 이쁘네, 난. 잘라도 이쁘네. 타격 없네, 미모에.
자, 이렇게 기부를 하고 왔습니다. 네? 뭐라고요? 소감 들려달라고요? 일단 사각사각 머리를 자르는 그 순간 조금 눈물 났어요. 조금 눈물 났는데 변화는 언제나 좋은 거니까. 생각보다 어울리지 않아요? 기대했던 것보다? 아니, 우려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어울리지 않아요? 좀 더 어려졌달까? 다들 기부하세요. 모발 기부 절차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머나 운동본부를 검색해서 사이트에 들어간 후 로그인을 합니다. 이후 모발 기부 절차에 들어갑니다. 어머나는 어린 암환자들을 위한 머리카락 나눔 운동의 줄임말입니다. 기부증서는 머리카락 발송 신청서 작성 3주 후 확인이 가능하고요. 기부 절차는 먼저 기부해 주실 머리를 25cm, 기억하세요. 25cm 이상 잘라야 합니다. 그리고 머리카락을 묶은 고무줄 위로 잘라주셔야 하고 그대로 서류봉투나 작은 상자에 머리를 포장을 합니다. 머리카락을 등기나 택배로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홈페이지에서 운송장을 신청서에 기입해서 작성해주면 모발 기부증서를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유의사항으로는 보내는 사람을 기부자 이름으로 발송을 해야 하고 받는 사람은 어머나 운동본부입니다. 택배, 등기 우편으로 발송이 가능하시고 무조건 선불로 하셔야 합니다. 여기 아래 보시면 머리카락 보내는 주소가 나와 있어요. 저는 옛날에 2015년도에 기부할 때는 편지도 같이 써서 보내면 좋다고 해서 저는 그때는 편지도 같이 써서 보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런 다음 여기 모발 기부 신청서에 들어가서 작성을 해 주시면 모발 증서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발 기부 증서를 출력을 누르면 이렇게 모발 기부 증서가 나옵니다. 끝! 이 외에도 후원이나 다양한 물품, 후원, 그리고 헌혈증이 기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머나 운동본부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